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2단원 소수의 나눗셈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몫이 꼭 쉽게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경우에 반올림을 이용해서 정확한 값이 아니라 근사값을 몫으로 나타낼 수 있었다라는 것을 배웠죠. 하면서 여러분 되게 헷갈려 했던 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까지 나타내시오랑 그다음에 에서 반올림하시오. 이렇게 두 가지 구분하는 거 많이 헷갈려 했지요. 이거 정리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얘를 넣어놓는 게 더 쉬우니까 얘를 넣을게요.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시오랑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시오를 했으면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시오는 계산을 소수 셋째 자리까지 계산을 해서 마지막 수를 반올림한 다음에 답은 소수 둘째 자리 수로 쓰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시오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하면 돼요. 그렇다면 소수 둘째 자리 수를 올려서 답은 소수 첫째 자릿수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 오늘 수업으로 넘어오도록 합시다. 지난 시간에는 그래서 몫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했고, 오늘은 몫뿐만 아니라 나눗셈에서 빠질 수 없는 나머지 표현을 하고 그 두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맞게 계산을 했는지를 한번 다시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42쪽 넘어왔나요? 문제 한번 봅시다. 페인트 4.2리터를 한 사람에 2리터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 수, 그 다음에 남는 페인트 양을 알아봅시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기본적으로 구하려는 것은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 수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 나눠주고 나면 남는 양이 있겠죠. 일단 페인트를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 4.2의 근사값인 4를 한 사람에 나누어 줄 수 있는 2씩 나눠줬을 때 선생님은 2씩을 4 나누기 2로 어림해서 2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소수인 애를 자연수로 어림하는 게 훨씬 어림의 방법이 간단하게 범위를 구할 수가 있겠죠. 어떻게 어림했는지 방금 어떻게 했어요, 선생님은? 4.2리터에 가장 가까운 자연수 4로 수를 바꿔서 식에 가장 가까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계산을 했죠. 하지만 우리가 우리 소수의 나눗셈을 계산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오늘은 앞에서 선생님이 처음으로 복습을 안 하고 <laughs> 넘어왔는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가 그림이나 수직선에서 나타내는 거 했고, 두 번째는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로 고친 다음에 분수의 나눗셈 계산을 해줬고요. 마지막에는 세로셈 계산을 해줬습니다. 보니까 밑에 1번이 나오는 것 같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4.2에서 2씩 빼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같은 수를 계속 빼서 몇 번까지 뺄 수 있는지 가로 해서 몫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이번 단원 하면서 선생님이 이 방법을 때로는 나눗셈의 한 방법으로 소개도 했고 때로는 또 어림할 때도 사용했었던 거 기억하신다면 선생님 수업을 아주 아주 잘 따라오신 겁니다. 한번 봅시다. 4.2에서 2를 뺐어요. 처음에 이만큼을 먼저 드러냅니다. 그러면 이만큼이 남죠. 이만큼은 4.2 빼기 2니까 결국 2.2가 됩니다. 2가 또 빠질 것 같죠? 그래서 한 번 더 빼줍니다. 2차로. 얘는 1차로 빼준 거, 얘는 2차로 빼준 거. 그러면 결국 요만큼이 남는데 여기는 2가 빠질 가능성은 더 이상 없는 것 같죠? 2를 두 번 빼줍니다. 그럼 결국 두 번째 계산은 2.2 빼기 2가 되겠죠. 그럼 얼마가 돼요? 0.2가 됩니다. 뺄셈의 차는 0.2가 나왔지만 우리가 이 식을 가지고 처음 구하려고 했던 식인 얘를 계산한다면 몫은 한 번, 두 번 빠졌으니까 2가 되겠죠. 그럼 얘는 뭐가 돼요? 나머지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식은 결국은 이게 아니라 이거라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1번 방법으로 계산을 다 해봤네요. 그쵸? 계산 결과를 정리합니다. 페인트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었어요? 그쵸? 2리터씩은 두 번 담을 수 있었으니까 두 명에게 나누어 주고 페인트는 그럼 얼마가 남았죠? 0.2리터가 남았습니다. 그러면 줬다 빼는 거 좀 치사하지만 야 잠깐 다시 줘봐 라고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두 명의 친구가 각각 2리터씩 가져오겠고 남은 0.2가 되겠네요. 얘를 다 더했으면 원상태로 돌아와야 돼요. 원상태가 4.2였죠? 계산해 줍니다. 2 곱하기 2, 4 더하기 0.2 하면 결국은 다시 4.2리터가 나오네요. 그러면 우리는 계산을 아주 잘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갑자기 왜요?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뭐 할 거라고 했어요? 그렇죠? 몫뿐만 아니라 나머지 구하는 거 할 거라고 했고, 그 다음에 계산 잘 했는지 점검해 보는 거 할 거라고 미리 예고를 했습니다. 43쪽에서도 비슷한 활동 이어나가 봅시다. 와, 선생님, 3명의 친구가 똑같은 문제를 풀었네요. 네, 그런데 결과가 좀 달라 보이죠? 우리 어떻게 다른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구한 식부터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물이 원래 6.4리터가 있었는데 여기서도 한 사람에 2리터씩 나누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하려는 것은 당연히 몇 명한테 나눠주고 얼마만큼이 남는가를 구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식을 어떻게 세우면 될까요? 6.4 나누기 2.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몫도 몫이지만 뭣도 구해요? 이번에 나머지도 구하려고 하네요. 그럼 이 두 가지를 친구들이 어떻게 구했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 슬기, 지혜, 연수 3명이 구했는데요. 슬기는 1차로 식을 이렇게 썼네요. 그 다음에 3을 먼저 넣어서 6을 빼줬고요. 밑에 4가 내려와서 두 번째로 빨간색 계산을 해주고 0이 나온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소수점을 찍었어요. 우리 이거 지난 시간에 했던 계산 방법이네요. 그쵸?
지혜 방법 봅시다. 지혜도 똑같이 6.4를 안쪽에 놓고 2를 바깥쪽에 썼습니다. 3을 계산했고요. 6 내렸는데 4는 더 이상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왜 계산을 안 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연수의 방법 보겠습니다. 연수의 방법은 6.4 쓰고 2를 똑같이 썼어요. 3 쓰고 6을 내려와서 밑에 내려오는 수를 4라고 쓰지 않고 0.4로 썼습니다. 그러면 슬기와 지혜와 연수의 방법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일단 먼저 분석을 하면, 슬기의 방법은 몫의 소수가 나오고 나머지는 0이 나올 때까지 계산을 했습니다. 이게 슬기의 방법의 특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지혜의 방법 봅시다. 지혜의 방법은 몫을 자연수까지만 계산을 했고, 그쵸? 그 다음에 나머지도 자연수가 나왔습니다. 그랬죠? 그 다음에 연수의 방법 봅니다. 연수도 몫을 자연수 나올 때까지만 계산을 했고요. 이번에는 나머지가 소수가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 맞는 방법이 단 한 가지일지, 틀린 것은 왜 틀렸는지 한번 예상을 해볼까요? 슬기의 방법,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했던 방법이라고 하니까 슬기의 방법이 맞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꽤 많을 것 같습니다만, 사실 슬기의 방법은 오늘 틀렸어요. 왜 틀렸을까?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설명해 보실 수 있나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차근차근 선생님이랑 왜 슬기의 방법대로 계산하면 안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선생님이 방금 정리한 세 친구가 계산한 결과를 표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 일단 슬기는 나눠주는 물의 양은 2리터인가요? 지혜 1리터, 연수 2리터입니다. 왜 이게 똑같아요? 얘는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당연히 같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쵸? 나눠주고 남는 물의 양, 이건 뭐예요? 식 계산한 뒤에 남은 나머지가 되겠습니다. 나머지가 지켜져야 될 것은 뭐예요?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반드시 작아야 된다는 규칙이 있죠? 나머지가 커버리면 나누는 수를 1을 더해줘야 돼요. 그쵸? 남는 물의 양은 슬기의 경우에는 0.2리터였고 지혜의 경우엔 4리터, 연수의 경우에는 0.4리터였습니다. 합계 봅시다. 이제 합계는 뭐가 나와야 돼요? 나누어지는 수가 나온다면 계산을 제대로 한 겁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떻게 합계를 볼 수 있을까요? 나누어주는 물의 양을 나누어준 사람 수에 곱해준 다음에 남은 물의 양을 더해주면 되겠죠? 이거 뭐랑 비슷해요? 그쵸? 검산식이랑 비슷해요. 여러분들 검산식 배웠던 거 기억나나요? 어떻게 배웠었죠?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가 나누어 지는 수. 이거 구했던 거 기억나죠? 우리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대로 제대로 계산한 게 어떤 건지 검산을 해볼 거예요. 한번 봅시다. 일단 사람 수는 모두 다 3명이 나왔어요. 그쵸? 그럼 나누어주는 양에 3을 곱해주고 거기다가 밑칸에 있는 숫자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합계 구해봅시다. 슬기는 6.2, 지혜는 10, 연수는 6.4가 나왔네요. 문제 처음에 나와 있던 원래 물의 양 얼마였는지 기억납니까? 일단 3명이 다 다르게 나왔죠. 이 중에서 정답은 6.4리터를 쓴 연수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단은 연수의 방법이 옳은 거가 되겠죠. 그러면 다른 친구들이 왜 틀렸는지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일단 슬기의 방법 봅시다. 계산 아주 잘했어요. 그쵸? 근데 이 계산을 하기에는 좋은 계산이 아니에요. 왜? 지금 몫을 3.2라고 썼는데 우리의 몫이 뜻하는 바는 나눠줄 수 있는 사람 수입니다. 사람 수가 0.2명이 있을 수 있나요? 아니죠. 사람은 소수로 셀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푸는 계산은 사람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수까지 내려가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 있는 남는 물이라는 것도 이미 2로 한번 나누어진 거기 때문에 얘도 두 사람이 나눠 가진 혹은 두 개로 묶은 정도의 계산이 돼버립니다. 만약에 이렇게 소수까지 계산할 수 있다면 물을 두 사람한테 나눠줬을 때 한 사람당 몇 리터씩 가지게 될까를 물어봤으면 물은 소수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문제는 자연수로밖에 나올 수 없는 사람 수를 묻는 거기 때문에 소수까지 계산하시면 안 됩니다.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그래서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슬기는 세로셈은 완벽하게 했지만 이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전략을 잘못 짰죠. 그러면 지혜의 계산은 뭐가 잘못됐는지 볼까요?
봅니다. 지금 6.4에서 2 곱하기 3을 해서 6을 빼준 상황이에요. 6.4에서 6을 빼주면 얼마입니까? 네, 0.4가 돼야 돼요. 자릿수가 지금 여기 소수점이 여기 들어가서 실질적으로는 0.4가 남은 건데 우리가 밑에 계산을 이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편하려고 4라고 쓰는 것을 진짜 4라고 착각해버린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지혜의 방법은 아예 숫자를 잘못 파악한 틀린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혜의 방법에서 나머지까지 제대로 표현한 것이 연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봅시다. 일단 누구의 방법이 옳았죠? 연수의 방법이 옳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뭘까요? 일단은 뭘 짚고 넘어가야 돼요? 문제에서 구하려는 게 사람이기 때문에 자연수까지만 계산해야 된다는 것을 먼저 짚고 넘어야 되겠죠. 첫 번째 이유는 문제에서 구하려 하는 것이 사람 수이기 때문에 자연수까지만 몫을 계산해야 합니다. 이게 첫 번째 슬기 친구가 틀린 이유겠고요. 다음에 두 번째, 나머지를 정확하게 얼마인지 표시해서 구하였다. 이게 두 번째 이유. 그리고 두 번째는 지혜 친구가 틀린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여러분도 잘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비슷한 문제를 한 개 더 풀어볼까요? 3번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리본이 12.6m고 한 사람에게 3m씩 나눠주려고 한답니다. 이번에도 몫은 사람 수입니다. 사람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소수로 구하시면 안 되고 뭘로 구해야 돼요? 자연수까지만 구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구하는 게 아니라 남는 리본의 길이 나머지도 구해야 돼요. 나머지를 우리가 제대로 구했는지 보는 방법은 뭐였어요? 나머지가 우리는 반드시 나누는 수인 3m보다는 짧아야 된다를 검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식을 세우면 어떻게 될까요? 12.6 나누기 3이 되겠죠. 답은 오늘은 두 가지로 나옵니다. 몇 명에게 나누어 주고 몇 미터가 남는다. 몫이 사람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미터라는 것 확인을 잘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3, 4, 12 간단하죠? 6 내려옵니다만 얘는 실질적으로는 뭐예요? 소수점이 여기 있는 수기 때문에 0.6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6 안에는 3이 두 번 들어가요. 떨어지네요. 선생님 계산 잘했습니까? 아니요. 여기까지 아무 의심 없이 따라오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 구하려는 것은 어디까지만 구해야 돼요? 자연수까지만 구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지요. 그럼 어디에서 계산이 끝나야 돼요? 2를 안 쓰고 여기 0.6을 표현한 데서 계산이 끝나야 됩니다. 그러면 답은 어떻게 써야 될까요? 사람 수, 이게 몫이고 이게 나머지니까 4명에게 나누어 주고 0.6m가 남는다라고 쓰셔야 됩니다. 어? 여기 6 내려왔네? 3보다 크네? 더 계산해야 되겠네? 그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진짜 수가 얼마인지 여러분들이 항상 파악하고 계셔야 된다는 게 오늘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오늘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 포인트, 첫 번째 구하려는 것이 사람인지 미터인지 길인지 양인지 사람이 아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사람이 몫이면 어디까지만? 자연수까지만 계산해야 된다. 사람이 몫이 아니면 소수까지 쭉 계산해 나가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어제 문제는 사람 수 구하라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아주 관찰력이 좋았다면 이미 파악을 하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나머지를 쓸 때는 항상 뭘 봐야 한다? 세로셈의 소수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파악해서 표면상의 숫자로 파악하는 게 아니라 진짜 길이가 몇을 나타내고 있는지를 항상 파악하고 나머지를 표시하셔야 된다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여기 중요한 부분 정리 제대로 했는지 선생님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수학 익힘은 30쪽에서 31쪽 풀고 채점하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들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세로셈이 지금 계속 중요한 계산이 됩니다. 여러분들 세로셈 계산 과정 수학 익힘할 때도 제대로 표시를 해두시기 바랍니다.